자, 한국, 한국어, 한글, 우리 한글이라고 얘기합니다. 한글 다섯 번째, 여입니다. 여. 여에 대한 건데, 여는 어에다가 어 살짝 띄우라 그랬죠. 살짝 띄워서 대각선 올라가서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점 하나 더 찍으면 그럼 이 말입니다. 이렇게 점 하나 더 찍는 같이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여자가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럼 이제 한번 써볼까요? 자, 손 잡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글씨는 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렇게 어찌게 잡아라. 요게 주인공입니다. 요게, 요게 주인공입니다. 자, 중지에 놓고 요렇게 검지를 올립니다. 또 사십오 도 점을 찍어서 이응을 시작하라. 요렇게 보십시오. 이응이 정말 잘 됩니다. 요렇게 해서 이것도 살짝 띄워줘야 돼요. 살짝 띄워줘야 이 안이 안 길어집니다. 근데 이렇게 이러보니까 조금 이렇게 오므려 줬죠. 제가. 요게 포인트입니다. 요렇게 살짝 안으로 오므려 주듯이 그렇게 글씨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또 대각선 올라가요. 자리 잡았습니다. 자리 잡고 그대로 요렇게 내려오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오므려 주는 이유를 얘기하겠습니다. 앞에 시간에서 야를 쓸 때 야는 이렇게 해서 야를 썼는데 여기서 여기만큼 요거만큼 이렇게 띄워주는데 바깥으로 살짝 바깥으로 살짝 이렇게 벌려주듯이 이렇게 쓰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바깥에 나가는 거니까 벌려주면서 이렇게 꾹꾹 눌러줬는데 지금은 이건 안에 있는 거잖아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끝은 상관이 없는데 요거를 살짝 띄워주면서 약간 안으로 오므리듯이 이렇게 오므리듯이 글씨를 쓰면 여자가 훨씬 보기가 좋다. 그 얘기죠. 근데 이렇게 쓰잖아요, 다들. 이건 이만하게 해놓고 여기다 좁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씁니다, 실제로. 이래서 보기 싫잖아요. 또 안 그러면 이거를 너무 길게 일하면 글씨가 또 이렇게 길어지죠. 이거 다 안 됩니다, 이거. 그래서 이양 글씨는 이쁜 게 좋으니까 이응을 쓰고 이응을 썼습니다. 살짝 띄우는 거, 요게 신의 한 수라 그랬죠. 살짝 띄워줘야 이게 길어 보이지도 않고 짧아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펜촉 지나가는 만큼 띄워주고 안에 있는 거니까 살짝 안으로 오므리듯이 오므리듯이 요렇게 해주면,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겁니다. 눈길을 줘라. 이건 항상 눈길을 줘서 여기서 출발해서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내려올 때도 어디서 끝내느냐, 이거는 대각선으로 눈길을 줘서 그 지점을 찾아서 끝을 내면 전체적으로 보면 약 한 이렇게 세 등분이 되겠죠. 약 삼분의 일씩 이렇게 세 등분이 되는데 지름만큼 가니까 이게 일 대 삼이니까 세 등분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짝 안으로 오므려 줘라. 이게 아주 중요한 글씨의 맵시를 결정합니다.